안녕하세요, 심교수입니다. 상쾌한 아침입니다. 사실 오늘 날씨가 좀 흐려요. 이런 날에는 기분이 다운되기가 쉽거든요. 그럴 때는 한바탕 웃거나 아니면 내 사랑 박수 한번 신나게 치면 기분이 쫙 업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함께 일단 웃을 수 있는 내용을 여러분과 공유하면서 하루를 시작할까 합니다. 제목은 나이에 따라 달라지는 부부의 잠자리입니다. 19금은 아니고요. 20대 폭에서 자고, 30대 마주보고 자고, 40대 나란히 천장 보고 자고, 50대 등 돌리고 자고, 60대 다른 방에서 각각 자고. <laughs> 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빵 터졌죠. <laughs> 70대 서로 어디에서 자는지 모르고, 80대 한 분은 방에서 한 분은 산속에서 잔다. <laughs> 지금 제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20대는 뭐 한두 분 계시고, 그리고 60대 몇 분 계시고, 그 다음에 70대 한두 분 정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 3, 4, 50대잖아요. 그래서 아마 부부 얘기에 많이 공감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왜 오늘 부부 얘기를 하냐면, 어제 퇴근길에 한 친구로부터 전화를 받았어요. 이 친구는 이제 저하고 알게 된 게 거의 뭐 한 20년? 자주 만나는 편이 아니고, 최근에 만났었던 게 아마 그 친구 둘째 아들 결혼할 때, 그러니까 거의 뭐 한 3, 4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그동안 특별한 연락은 없었는데 어제 갑자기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 친구가 이제 윤 사장입니다. 윤 사장인데 마지막에 집사람 안부를 물어보니까 얼마 전에 죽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뭐 코로나 때문에 그러냐 그랬더니 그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데, 뭐 느낌이 좀 그래서 더 이상 묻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술이나 한잔 하자. 그래서 이제 조만간 한번 보기로 약속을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집사람한테 마음고생 너무 많이 시키고 보낸 게 계속 걸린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말이 하여튼 좀 계속 걸렸습니다. 그래서 집에 도착해서 이제 강아지 산책도 시킬 겸, 그래서 우리 이제 동네 염창산에 올라가서 이런저런 이제 과거 추억 여행을 한번 해봤죠. 이 친구는 포이동 쪽에 큰 빌라에 살았어요. 그때 제 기억으로는 한 7, 80평 되고 아주 집이 좋았죠. 꽤 돈도 많이 번 친구라. 그런데 그 집에 처음 딱 들어갔을 때 느낌이 아주 썰렁하고 차가운 느낌, 냉기가 휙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왜 그러냐면 그 친구는 가족이 비교적 단촐했죠. 가끔 오시는 이제 좀 키가 센 어머니가 계셨고, 그리고 집사람하고 이 친구하고만 있었고, 아들 둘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가 이제 골프가 한창 유행일 때라 아들 둘을 전부 다 타이거 우즈 같이 <laughs> 만들겠다고 태국으로 유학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 혼자 집사람이 항상 있었었고, 이 친구가 하는 일은 뭐였냐면 강남의 그 룸사롱 그거를 많을 때는 한 10개 정도 갖고 있었고, 그 외에 무슨 큰 식당도 몇 개 하는 걸로 알고 있었고, 뒤로 내가 알기로는 뭐 약간 사채 비슷한 거 그런 것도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친구의 별명이 뭐였냐면 1%였거든요. 그 1%가 뭐냐면 본인은 대한민국에서 상위 1%다. 그래서 부를 때도 가끔 우리가 <laughs> 1% 사장, 1% 사장 그런 얘기 많이 했었었죠. 근데 이 친구는 본인은 아니라고 얘기를 했지만 이제 룸사롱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젊은 여자들하고 많이 이제 접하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생활이 그렇게 건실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본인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랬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밤새고 오는 경우가 많았고, 심할 경우에는 이제 며칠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사업상 뭐 그렇다고. 집사람 입장에서 보면 아이들 둘도 해외에 있고 넓은 집에서 혼자 있다 보니까 상당히 외롭고 적적했겠죠. 더구나 이제 신랑은 밖에서 놀고 하니까. 그런데 돈이 아무리 많아도 혼자 이렇게 그 마음 고생할 적에는 그 우울증 얼마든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한번 언뜻 이렇게 물어봤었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친구들도 좀 많이 만나고 이렇게 좀 돈도 쓰고 뭐 백화점 같은 데서 명품 사고 좀 그러지 왜 그러냐 그랬더니 쇼윈도 부부 하기 싫어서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때 한 얘기가 기억에 남는 게 본인은 새장에 갇힌 새다 이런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요. 그렇게 어쨌든 간에 인연이 돼서 쭉 있다가 아주 이제 마지막에 만났을 때, 그때 어떤 이유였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그 친구 집에 갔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약속한 시간보다 그 친구가 조금 늦게 오는 바람에 집사람하고 잠깐 이제 얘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되게 얼굴이 밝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즘 윤 사장하고 잘 지내요? 되게 얼굴이 밝고 좋네요. 그랬더니 딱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둘째 결혼시키고 그러고 나서 이혼하기로 합의 봤어요. 그러더라고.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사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무언가 이렇게 꽉 자기를 묶었었던 족쇄 같은 거 그런 데서 딱 벗어난다는 데 대한 어떤 그 기대감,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그렇게 밝아질 수 있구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놀랬죠.
그때 기억에 집 앞에 보면 붕어빵 팔던 부부가 있었어요. 젊은 부부였는데 IMF 때 사업을 하던 이제 망해가지고 두 부부가 붕어빵을 파는데 거기는 그렇게 항상 서로 웃고 깔깔거리고 하여튼 되게 밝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두 부부가 대비됐었던 그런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이제 그 와이프가 죽었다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분명한 건 병사는 아닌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혹시라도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 아닌가라는 우려도 있지만 차마 그 얘기 물어볼 수 없었었고, 다만 계속 걸리는 얘기는 그 친구가 집사람한테 마음고생 시킨 게 좀 마음에 계속 걸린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제 삶을 이렇게 돌아다 봤죠. 나는 과연 집사람한테 어떻게 했을까? 젊었을 때는 정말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가족의 개념이 부모, 아버지는 일찍 돌아가셨지만 어머니, 그리고 형제들, 그게 우선이었어요. 또 그래야 되는 줄 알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집사람, 아이들 이런 순이었어요. 아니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아내입니다. 배우자입니다. 그 다음에 자식들, 그 다음에 부모, 형제, 이제 기타 친인척 이런 거겠죠. 이 우선순위를 잘못 알게 되면 배우자한테 엄청나게 마음고생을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남자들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배우자를 다시 한번 쳐다보고, 그리고 어떻게 좀 더 마음고생 안 시키고 잘 사랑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은사님이 계신데 그분이 가끔 저에게 좋은 글을 보내주세요. 근데 어제 시기적절하게 보낸 내용이 마음에 와 닿아서 이 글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서 오늘 마무리할까 합니다. 제목은 우리 앞에 남은 세월입니다. 조금 빠르게 읽겠습니다. 푸른 잎도 언젠가는 낙엽이 되고 예쁜 꽃도 언젠가는 떨어지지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다시 오지 않습니다. 영웅호걸 절세가인도 세월 따라 덧없이 가는데 우리에게 그 무엇이 안타깝고 미련이 남을까요? 누구나 그러하듯이 세월이 갈수록 곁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가고 남은 사람들마저 세상과 점점 격리되어 외로워집니다. 이별이 점점 많아져가는 고적한 인생길에 서로서로 안부라도 전하며 마음 함께하는 동행자로 인하여 쓸쓸하지 않은 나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이 들어 외롭지 않은 행복한 삶을 사는데 활력적이고 적극적인 활동이 대안입니다. 세월 앞에 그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풍성하고 넉넉한 마음으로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아껴 쓰면 20년, 대충 쓰면 10년, 아차하면 5년, 까딱하면 순간, 우리 앞에 남은 세월입니다.
여러분 앞에 남은 세월은 얼마나 남아있나요? 저도 이렇게 가늠해 보니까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주어진 하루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사랑하면서, 그리고 행복한 상상과 절대 긍정 마인드로 활기차게 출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모두 활기차게 화이팅! 감사합니다.